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오늘은 5톤 저상 덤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식은 2014년 7월 등록 2015년 형식의 현대 메가트럭 압축 270마력짜리 차량입니다. 처음 나올 당시에는 일반 카고 트럭으로 나왔으나 아무래도 어중쩡한 연식의 카고는 나가기 힘들어 이번에 덤프로 구조 변경을 하였고, 일반 덤프가 아닌 저상 롱덤프, 축덤프로 만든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식으로 보면 약 9년 정도 지난 덤프트럭인데 모든 특장차에서 가장 중요한 하부 프레임 부식 심하게 일어난 곳 없고, 기본 소모품인 앞뒤 타이어 상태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아무래도 저상 덤프를 올렸기 때문에 안테나 실린더가 장착이 되었고, 적재함 길이도 3m 80까지 만들어 어떠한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한 5톤 덤프 트럭입니다. 또한 이번에 적재함을 올리면서 9T로 보강을 하였기 때문에 따로 보강 작업할 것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한 덤프 트럭이고, 길이만 맞는다면 딴 거 할 것 없이 바로 운행이 가능한 5톤 저상 덤프입니다. 정말 연식도 <clears throat> 2014년식 270마력으로 나와 차후 매연 저감장치도 필요가 없는 5톤 저상 덤프이고, 덤프 자체는 한 번도 사용을 하지 않아 더더욱 문제될 게 없는 5톤 덤프트럭입니다. 저상 덤프 레버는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되었는데, PTO는 요것 내릴 때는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 5톤 덤프트럭입니다.
주행거리는 38만 4천 킬로입니다. 현재까지 약 9년 정도 지난 덤프트럭이 이 정도 주행거리면 적당하게 운행을 하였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직접 운행을 해본 결과 엔진 미션 부분 축 부싱 여부도 문제 될 게 없으니 나머지 부분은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